예상보다 낮은 소비자 물가지수와 연준의 큐티 종료, 새로운 연준 의장의 취임 등 우리가 조금씩 포기하는 순간에도 반등의 근거는 조금씩 갖춰지고 있다. 육십 일간 이어진 약 이십 퍼센트의 깊은 하락세를 지나 비트코인은 강력한 반등에 성공하며 시장 분위기를 빠르게 전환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라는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 친가상자산 성향의 규제 당국자 임명, 그리고 주요 기술적 지표 개선이 동시에 작용하며 이른바 트리플 호재가 형성된 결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황중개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며 뚜렷한 회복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최근 두 달간 이어졌던 하락 압력을 상당 부분 되돌리는 움직임이었으며 장중 한때 이 점 구삼 퍼센트 급등하는 과정에서 대기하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모습이 관측되었습니다. 이번 반등의 가장 핵심적인 배경으로는 미국의 물가 안정 신호가 지목되었습니다. 십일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에 그치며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고, 이는 시장 예상치였던 삼 점 일 퍼센트를 크게 하회하는 수치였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공격적인 긴축 기조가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가 확산되었습니다. 그 결과 위험자산 전반에 대한 유동성 공급 가능성이 부각되었고, 비트코인 역시 그 수혜자산으로 재조명되었습니다. 규제 측면에서의 불확실성 완화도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미국 상원은 가상자산 전문 변호사 출신인 마이크 셀리그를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인준했습니다. 업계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인물이 규제 정책을 주도하게 되면서 규제 리스크가 구조적으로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가 형성되었습니다. 다만 뉴스 발표 직후 상승폭이 제한적이었던 점은 단기적인 정책 변화에 대해 시장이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술적 지표 역시 반등을 뒷받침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핵심 피벗 포인트로 평가받던 팔만 육천사백 달러 선을 회복한 뒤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인 구만 천삼백 달러를 상향 돌파하며 기존 하락 구조를 무효화했습니다. 칠 일 기준 상대강도 지수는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났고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수 히스토그램 역시 하락 모멘텀 둔화를 시사하며 알고리즘 매수와 공매도 상환 물량 유입을 유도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이번 반등을 두고 지나친 낙관에는 경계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지난 구십 일간 비트코인이 약 이십삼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한 점을 감안하면 중장기 하락 추세가 완전히 종료되었다고 단정하기는 이르다는 판단입니다. 향후 관전 포인트로는 오십 퍼센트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인 구만 삼천 달러 저항선 돌파 여부와 함께 일본은행의 긴축 정책 변화가 팔만 육천사백 달러 지지선을 위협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흐름 속에서 비트와이즈 최고 경영자 헌터 호슬리는 자신의 X를 통해 급격한 하락과 공포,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났다는 비관론이 확산된 이후에는 강세장과 사상 최고가 경신이 반복되어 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올해 역시 일 분기 약세 이후 이 분기와 삼 분기의 강세가 나타났다는 사례를 언급하며 향후에도 유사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앞서 그는 이천이십육 년을 차기 암호화폐 대세 상승장의 핵심 시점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중장기 가격 전망에 대해서는 더욱 공격적인 분석도 제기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글로벌 가치저장 수단 시장의 약 삼분의 일을 점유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가격이 백사십만 달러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현재 대비 약 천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 여력으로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 구조적인 포트폴리오 자산으로 진입했음을 전제로 한 시나리오입니다. 보고서는 기관 자본 유입, 파생상품 시장의 성숙, 유동성 심화로 인해 향후 십 년간 변동성이 약 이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구조적으로 낮아질 가능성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on-chain 지표 역시 저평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주간 상대 강도 지수는 약 삼 년 만에 최저 수준인 삼십오까지 하락하며 과매도 구간에 근접했고, 크립토퀀트가 제시한 네트워크 가치 대비 거래량 지표 역시 구조적 저평가 영역에 위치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과거 유사한 구간 이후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을 기록했던 사례가 있다는 점에서 현재 국면을 매집과 가격 재균형의 단계로 해석하는 시각도 존재했습니다. 반면 과거 약세장 사례를 근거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경고하는 신중론 역시 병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의는 비트코인이 더 이상 단순한 사 년 주기 자산이 아니라는 인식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반감기보다 연준의 통화정책, 금리, 유동성 환경이 가격 결정의 핵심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수년간의 가격 흐름은 강세와 약세가 중앙은행의 정책, 기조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며 전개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과거의 단순한 주기 자산을 넘어 월가의 유동성과 정책, 내러티브에 직접 반응하는 성숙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현재 시장은 강세장이 끝난 국면이라기보다 다른 규칙과 변수로 다시 설계되는 전환 구간에 가깝습니다. 방향성의 핵심 열쇠는 단기 차트 패턴보다 중앙은행의 통화정책과 글로벌 유동성 흐름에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지난 삼 년간 누적 기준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장기 자산으로서의 성격을 입증해왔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일일비하기보다 규제의 틀이 점차 명확해지고 대중적 기관적 채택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은 이천이십육 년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또 다른 기회의 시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를 믿고 또 스트래티지의 전략의 핵심과 펀더멘탈을 공부한다면 지금의 구간은 누군가에게는 기회, 단기 가격만 본다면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산을 매도하는 시점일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